일단 여기서 두 함수의 교점을 구한다라면 여기 있는 두 함수를 기본적으로 연립해줘야 될 거야. 연립해주면 얘는 우리가 x제곱 빼기 4x 플러스 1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2x 플러스 k 이렇게 된단 말이야. 그러면 이 방정식이라는 건 6x 플러스 1 빼기 k는 0 1을 낼 거란 말이야. 근데 우리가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난다는 건 실근의 개수가 두 개란 말이지. 그럼 우리가 서다두실 해가지고 판별식 d를 써주면 4분의 d라는 게 0보다 크다 되겠지. 얘는 우리가 9 빼기 1 빼기 k라는 게 0보다 큰 거니까 결과적으로 8 플러스 k라는 게 0보다 큰 거니까 k가 마이너스 8보다 크다. 이게 바로 첫 번째 정답이 되겠지. 또 두 번째는 우리가 한 점에서 만난다면 판별식 d라는 게 0이 되니까 얘는 k가 마이너스 8하고 똑같다. 이게 바로 두 번째가 되겠지. 또 세 번째, 만나지 않는다면 판별식 d라는 게 0보다 작아야 되니까 얘는 우리가 k가 마이너스 8보다 작다가 정답되는 거야. 다음 네 번째 건 얘들아, 만난다라면 한 점에서 만난다, 두 점에서 만난다를 둘 다 포함하기 때문에 답이 이것도 답이 되고 이것도 답이 되기 때문에 둘 다 답을 적어서 k가 마이너스 8보다 크고 나왔다. 이게 바로 정답이 되는 겁니다. 저는 어디 틀렸어?
세 번째.
잘했다. 다음 볼게요, 얘들아. 다음 514C 보는데 512번 풀이하겠습니다. 재현씨 뒤에 거 보고 있어. 완전 굳이 볼 필요 없으니까. 자, 민서야 512번 문장 읽어봐.
처음 이차함수 좌표의 교점의 개수.
보자. 여기 보면 513번이란 거 민서야 x축이라면 y는 0이라고 내가 설명을 했지. 그럼 여기서 우리가 이렇게 하는 거야. Y는 2x제곱 마이너스 8x 플러스 4다. 그 다음에 x축이라는 건 y는 0 되는 거야. 근데 우리가 교점의 개수라는 건 여기서 이거 두 개를 연립한 방정식의 판별식이 될 거란 말이야. 그럼 여기서 우리가 2x제곱 마이너스 8x 플러스 4는 0이다. 이 결과적으로 2로 나누면 x제곱 빼기 4x 플러스 2는 0 될 거야. 그럼 이제 우리가 여기서 판별식을 구해주면 실근의 개수라는 게 교점의 개수가 되는 거니까 4분의 1을 쓰면 얘는 이거는 4 빼기 2가 되니까 0보다 크다가 됐단 말이야. 그럼 얘는 0보다 크다라면 실근의 개수가 아니 d가 0보다 크니까 교점은 두 개가 바로 정답이 되는 겁니다. 다음 두 번째도 마찬가지로 2차 함수와 x축과의 교점의 개수인데 513번 4번입니다. 513번이다. 얘는 우리가 y는 마이너스 x제곱 빼기 플러스 2x 플러스 2다. 빼기다. 그럼 여기서 x축과의 교점의 개수라는 건 y는 0하고 또 우리가 연립해서 방정식을 만들겠지. 만들어주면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2x 빼기 1은 0이다. 얘는 우리가 x제곱 빼기 2x 플러스 1은 0 되는 거니까 판별식 d를 써주면 교점의 개수를 알 수가 있기 때문에 4분의 d라는 건 1 빼기 1이 0 되는 거니까 교점은 한 개가 바로 정답이 되는 겁니다.
다음 518번 민서야 또 읽어줄래?
2점 y는 x제곱 마이너스.